법원 복도에서 시어머니를 마주친 순간 친정 엄마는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8세 회사원입니다. 남편과 저는 아이를 정말 간절히 바랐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시험관 시술까지 했지만 결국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호르몬 주사를 맞으며 몸은 점점 망가져갔고 회사 일과 집안일을 병행하는 게 버거워졌어요. 집안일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서 집은 엉망이 됐고 아이 문제, 병원 스케줄, 배란일, 이 모든 것들이 남편과 저 사이에 지뢰밭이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엔 작은 다툼이었는데 점점 크고 깊은 상처로 번져갔어요. 결국 우리의 관계는 곪아 터져버렸고 이혼이라는 결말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오늘 최종 법원 재판을 마치고 친정 엄마와 함께 재판장을 나서는데 저 멀리 시어머니가 보였어요. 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야, 너 어떡할 거야? 우리 아들 인생 망치고 네가 잘 살 줄 알아. 애도 못 낳고 살림도 못하고 며느리 자격도 없는 게 들어와서 우리 아들을 이혼나무로 만들어.
사돈, 그만하세요.
엄마가 제 앞을 가로막으며 소리쳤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어요.
쓸모없는 게 우리 아들 젊음 다 빼먹고.
그러더니 엄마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야. 딸을 어떻게 키운 거야? 애도 못 낳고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는 걸 어떻게 시집 보낼 생각을 해? 친정에서 뭘 가르친 거야? 당신이 제대로 교육을 시켰으면 이 꼴이 났겠어?
엄마의 얼굴이 창백해지는 게 보였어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우리 엄마를 저 때문에 제가 아이를 못 낳았다는 이유로 모욕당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저는 그저 고개를 떨군 채 엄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냥 텅 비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시어머니를 밀치고 저를 끌듯이 법원 밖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차가운 11월의 바람이 얼굴을 스쳤지만 이상하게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38살, 아이도 없고 결혼도 실패했고 몸도 망가진 제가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엄마는 제 어깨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괜찮아. 우리 딸, 이제 다 끝났어. 새로 시작하면 돼.
하지만 정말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이 무너진 제 인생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저를 응원해 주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